네, 정보통신기술사 기본 이론을 시작하겠습니다. 예, 지금부터 손끝에서 시작하는 정보통신기술사 저와 함께 시작해 보시고요. 좀 더 많은 자료를 원하시는 분은 보시는 카페에 오시면 체계적으로 자료가 정리되어 있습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LTE-U, LTE Unlicensed 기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LTE 기술이 좀, 네, 그 전에 이제 4G 했던 거에 이제 연장인데요. 크게 이제 그 LTE 기술이 앞전에 LTE aggregation, carrier aggregation 얘기했잖아요. Carrier aggregation, 이 carrier aggregation이고, 그 다음에 multi-rate carrier aggregation, multi-rate carrier aggregation이라는 게 있고, LTE-U라는 게 있어요. 이게 좀 헷갈리는데, 자, 기본적으로 LTE 주파수는 뭐 지금 쓰는, 그 전에 쓰는 주파수, 뭐 통신 3사 합쳐서 우리나라에서 700MHz나 뭐 900MHz 대역 다 쓰고 있죠. 1.8GHz 대역, 1.9GHz 대역, 2.1GHz 대역까지 쓰고 있어요. 그래서 carrier aggregation은 전에 한번 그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같은 LTE망을 쓰는 건데, LTE망에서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매크로망이 있다. 매크로망보다 좀 더 적은 거를 뭐 마이크로망이 있다 하면은 여기에 LTE에 있는 기지국을 이용하는 건데, 그래서 얘가 700MHz를 사용하면 이쪽에서는 뭐 2.1GHz라든지 주파수를 틀리게 해서 사용하는 건데, 둘 다 LTE 주파수를 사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핸드폰이 만약에 안에 이렇게 모듈이 주파수 모듈이 같이 있으면은 700MHz로 오든 1.1GHz에 대해서 오든 carrier aggregation 개념으로 해서 통신이 되게 하는 방법이에요. Multi-rate 기능은 뭐냐면은 이거는 우리가 LTE랑 쉽게 얘기하면 이제 와이파이랑 이제 합친 거예요. 그래서 LTE가 있고 와이파이가 있는데 LTE 기지국 있고 와이파이에 뭐 AP처럼 뭐 접속할 수 있는 게 있겠죠. 그래서 얘는 5GHz 사용하는 거고, 얘는 LTE 주파수 대역을 사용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렇게 해서 이제 핸드폰하고 이제 핸드폰이 이제 뭐 모듈 두 개겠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primary 이쪽으로 사용하고 secondary는 이제 이 와이파이 대역을 사용하는데, 문제가 뭐냐면은 와이파이 대역에서 충돌이 일어날 수 있다는 거죠. 충돌. 충돌. 그래서 충돌을 충돌은 이쪽에서 LTE unlicensed에서 얘기를 해야겠네요. 그래서, 예, 해서 이거를 LWA라 그래요, 우리가. LWA. 그래서 LTE Wi-Fi Aggregation이라 그래요. LTE Wi-Fi Aggregation. LTE Unlicensed는 뭐냐면은 여기 보면 LTE 기지국이 있고 또 하나의 그 LTE 기지국이 있는데 얘가 이제 그 만약 macro cell로 사용한다. 얘는 뭐 small cell이다 라고 하면은 얘는 기존에 있는 LTE 주파수 대역을 사용하는 거고 얘는 그 5G 기가 그 5GHz를 사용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쪽에서 이제 충돌이 일어날 수 있는 거예요. 충돌이. 그래서 얘는 라이센스, 얘는 unlicensed예요. 얘는 아예 와이파이 대역을 사용하는 거고, 그 multi-rate carrier aggregation은 아예 와이파이 대역을 사용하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이쪽에 대해서 이제 와이파이 대역하고 이제 충돌이 일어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얘를 우리가 그 LBT라고 해서 Listen Before Talk. 그러니까 이게 말하기 전에 듣는다 뭐 그런데, 그러니까 보내기 전에 누가 이거 쓰고 있는지, 그러니까 보내기 전에 누가 5GHz 대역을 쓰고 있는지를 보고 아, 이게 문제가 없다라고 하면 보내는 거. 이 방식이 그러니까 LTE-U에서 LTE LAA, Licensed Assist Access 이쪽으로 이제 발전하게 되는 거죠. LTE Unlicensed로만 쓰면은 충돌이 있는 거고, 이 LTE Unlicensed 기술이 LTE LAA 기술로 이제 발전을 했다라면 되고, 그래서 우리가 용어가 좀 헷갈린 게 이쪽은 LTE A Carrier Aggregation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이쪽은 LWA라고 얘기를 해요. 이쪽을 LTE LAA라고 얘기해요. 이게 LTE-U에서 이제 발전되어 온 거고, LWA가 Multi-Rate Carrier Aggregation이랑 또 같은 말이에요. 그래서 저도 이거 정리하는데 좀 헷갈리더라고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보너스로 LTEH가 있어요. 예, LTE 잘, 예, 센터가 좀 벗어났었네요. LTE HACNet이죠. HACNet은 뭐냐면은 기지국이 이렇게 있으면은, 자, 여기 그 small cell이라든지 근거리 영역, 근거리 근거리 영역에서는 802.11에 5GHz에 5GHz에서 근거리용을 5GHz용으로 통신을 하고 나머지는 이제 LTE 주파수로 통신하는 거. 예. 그래서 얘에 대한 그 물리적인 PDCP 물리적인 layer가 다른 데는 이제 MAC layer에서 동작을 하는 건데 MAC layer. 얘는 PDCH라고 해서 Packet Data Convergence Protocol 그 layer에서 뭐 동작한다. 뭐 그 정도를 하면 될 것 같은데 정리를 다시 한번 해볼까요? 예. LTE-A가 있고 LTE-U가 있고 LTE-H가 있다 하면은 얘는 carrier aggregation 기술이에요. 그쵸? 그 다음에 뭐 LTE-U도 carrier aggregation 기술이고 LTE-H는 link aggregation이에요. Link. Carrier가 link aggregation 개념이고. 그래서 이거 주로 쓰는 주파수 대역은 1.8기가나 뭐 2.1기가, 얘도 1.8기가나 2.1기가 묶어 쓰는 거고, 얘도 1.8기가나 2.1기가 쓰는데 5GHz 대역을 가지고 사용해서 쓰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영향을 주는 layer, 주로 영향을 주는 layer가 얘는 Media Access Control Layer, MAC layer가 되는 거고, 얘 같은 경우에는 PDCH, Packet Data Convergence Protocol layer가 주로 영향을 주는 겁니다. 일단 여기까지 정리해 보겠습니다.
예, 수고 많으셨고요. 지금부터 정보통신기술 관련 summary 시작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거에 대한 mind map을 통한 summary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자, 저와 함께 summary를 같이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예, 계속 summary 하겠습니다. LTE-U 에서 unlicensed 개념인 거고요. 크게 LTE 뭐 carrier aggregation, multi-rate CA, 그래서 이걸 LWA랑 같은 말이라고 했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LTE-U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고, LTE HACNET이 있고, LTE CA는 다른 주파수를 혼용해서 사용하는 거고요. 그래서 carrier aggregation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주로 얘기하는 multi-rate carrier aggregation에서 LWA는 와이파이망을 이용해서 사용하는 거죠. 와이파이망. 그 다음에 LTE-U에서 license랑 unlicense를 이제 혼용하는 건데, listen before talk로 해서 사전에 그 장애 충돌을 없애는 그 기술이 되는 거죠. 그래서 LTE LAA에서 License Assist Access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carrier aggregation 기술이 들어가는 거고, LTE HACNET은 근거리 영역에서 5GHz를 사용하는 거고 PDCP라는 Packet Data Convergence Protocol을 사용합니다. PDCP에서 주로 하는 것이 LTE LWA랑 이제 관련이 있는데요. 여기 LWA가 되는 거죠. 여기도 굉장히 관련이 되어 있는 건데 여기 요 계층에서 LTE랑 와이파이랑 그 트래픽을 결합해 준다 라는 개념을 하나 갖고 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가 나오면은 이게 10점짜리 문제로 나올 확률이 있는데요. 이게 나올 확률이 점점 줄어드는 게 최근에는 이제 5G라든지 6G로 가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이제 거의 안 나올 것 같은데 그래도 4G는 계속 쓰고 있으니까 4G 쓰고 있는 동안에는 좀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LTE LWA라고 나올 수도 있고 LTE 여기서 한 것처럼 unlicensed로 나올 수도 있고 다양하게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LTE LWA로 나오면은 트래픽이 증가하고 있다. 그래서 기존의 이통망 기지국의 한계 뭐 그런 것들을 언급해주고 그래서 와이파이망으로 분산이 요구된다. 뭐 그런 것들을 좀 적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LWA랑 뭐 LAA가 있다. 그래서 이 앞에 시간에도 한 것처럼 통신망 구성도를 이렇게 그려주셔서 이쪽으로 LTE 가는 function하고 이쪽으로 AP를 그려서 이쪽으로 와이파이를 가는 function을 이렇게 그려줘서 얘가 이제 그 DU에서 이렇게 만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가 이제 와이파이 망이 중간에 있는 거죠. 와이파이 망이 있는 거고 이렇게 해서 이제 LTE로 이제 나간다라는 걸 그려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거 그려주고 주요 특징은 뭐 data offloading. 그래서 와이파이망으로 트래픽을 분산한다. 그런 용어들을 좀 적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트래픽 분산하고 결합하는데 어디서 하냐? 분산 결합. 여기서 얘기한 PDCP에서 트래픽을 결합 분산한다 라는 거를 정리해 주시고, 그래서 나중에 이제 그 표를 만드셔야 되는데 LTE LWA랑 LTE LAA랑 해서 표를 만드셔서 LTE LWA는 당연히 저게 변경이 되죠.
LTE랑 와이파이랑 결합이 되는 거고 LTE LAE는 LTE랑 small cell하고 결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 small cell하고 와이파이에 대한 분류를 갖고 가셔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carrier aggregation이 동작하는 거는 여기는 당연히 LTE랑 와이파이 간의 carrier aggregation이 동작하는 거고 여기는 LTE 간에 동작을 하는 거죠. 그래서 RAT가 여기는 multi radio 쪽이죠. RAT가 되는 거고 이거는 단일 RAT가 되는 거고 그다음에 트래픽 결합, 트래픽을 결합해 주는 거 아까 제가 뭐라 했죠? 여기 PDCP 계층에서 결합해 주는 거고 LTE LAE에서는 MAC 계층에서 결합해 준다. 뭐 그런 거 언급해 주시고 그 다음에 적용 기술. 그래서 이쪽은 트래픽을 와이파이랑 나눠야 되니까 결합하고 분리하는 기술이 필요한 거고 이쪽에서는 LBT라고 해서 listen before talk 이런 기술이 필요하다라고 해서 이런 것들을 이렇게 표로 정리해서 비교해 주시고 하면은 뭐 10점짜리 답안이 어느 정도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수고했습니다.